안녕하세요. 저는 쭈니브라더스 김윤중입니다. 자, 오늘은 이 레고요 만들 건데 제가 실수를 좀 분리했어요. 잠깐만요. 이거를 다시 해놓고, 잠깐만요. 다시 해놓고요. 자, 다시 해볼게요. 자, 이렇게 만들었고요. 지금 독수리 모드입니다. 자, 이거 여러 가지 모드가 있는데 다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로봇 모드 먼저. 자, 이렇게 로봇 모드요. 이렇게 로봇 모드 만들었고요. 이제 자동차로 변신해 보겠습니다. 왜냐? 힌트, 여기 바퀴가 있으니까. 자, 이제 얘를 딴 걸로 변신해 볼게요. 바로 자동차로 해볼게요. 자, 이렇게 차가 됐고요. 전투기도 있긴 한데 아주 간단해요. 그냥 여기 부분은 그냥 펼치면 끝. 끝입니다. 이렇게 펼치. 끝이에요, 그냥. 자, 그 다음에 이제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Let's get it. 자, 일단 다 분리했고요. 이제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머리 부분 먼저 할게요. 자, 이거 있죠? 이거 일단 이거 여기 있잖아요. 여기다가 이게 이렇게 꽂을 겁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등은 일단은 이걸 꽂겠습니다. 이 노란색, 색깔 상관없어요. 이거 뭐 이거든 되고 뭐 일단 이 노란색을 여기 목, 여기 뒷구멍에다가 이렇게 넣었습니다. 이렇게 넣었어요. 그 다음에는 여기 이 빨간색을, 색깔 상관없어요. 이것도 약간 뭐 그 물레방아 돌아가듯이 이렇게 꽂으시면 됩니다. 다음에 여기 이거요. 이건요 색깔은 상관없어요. 색깔은 자기 마음대로. 자, 이거를 여기 있죠? 넣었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가 아니라 그 전에 이걸 넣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총 할 겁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한 개 더 꽂습니다. 한 개 더. 잠깐만요. 됐다. 자, 이렇게 꼽았습니다. 이렇게 일단은 중간 몸체 완성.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앞으로 한번 굽힙니다. 여기 홈인 앞으로 한번 굽히고 해서 자, 일단 몸입니다. 일단은 가슴. 이제, 자, 이제 이걸 쓸 겁니다. 이거 이 세 칸짜리 이거를 여기 뒤쪽에, 여기 지금 여기서 여기가요 지금 한 여기다 꼽아야 되거든요. 지금. 자, 이렇게 꽂으면 됩니다. 여기까지 못 나가신 분들은 잠깐 여기 멈추시고 보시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색깔은 상관없어요. 이렇게 하나 홈이 파인드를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기가 앞을 향해 오게, 여기가 엄마 가슴이라고 치면 엄마 가슴 쪽으로 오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일단 똑같이 했고, 그 다음에 여기 이 바퀴가 있어요. 여기 이런 바퀴, 이런 바퀴를 여기 아까 여기 넣은 데 있죠? 여기다가 꼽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게 자동차 뒷부분이 되는 거죠. 저 뒤쪽 타이어. 자, 일단은 몸체 완성. 그 다음에 여기 이거 색깔은 상관없어요. 원하는 색. 이걸 아까 여기 가슴 여기에다 놓으면, 여기다 꽂으면 됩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랫몸통, 아니다, 팔을 만들겠습니다. 팔. 그럼 잠깐만, 잠시, 아니다. <coughs> 이 팔은 나는 한쪽만 일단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잠깐만요, 이거 뗄게요. 잠시 이걸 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 색깔은 상관없어요. 그냥 이걸 안쪽에다 넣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다음에 여기 또 하나 있거든요. 이거를 또 그 옆에다 놓습니다. 그러면 일단 됐죠? 그럼 반대쪽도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반대쪽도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죠? 다음에는 아까 그 여기 타이어 넣었던 그거를 똑같은 걸 여기다 꽂습니다. 이렇게 고정. 다음에 이렇게 끝. 자, 일단은 또 끝났고, 자, 이제 좀 더 있습니다. 잠깐만. 저 이제 새로운 거 하나 알아냈는데 이렇게 바꾸잖아요? 티라노가 됐어. 팔 없는 티라노. 왠지 새로운 사촌이 생긴 것 같은데요, 그 티라노. 어쨌든 뭐 장난 그만하고 이렇게 하고, 자, 이제 팔을 만들 건데 본격적으로. 제가 잠깐만요. 팔을, 자, 이거 있죠? 이거를 여기에다가 가장 여기 이 부분에다가 여기다 꽂을 건데 이렇게 보이시죠? 그럼 반대쪽도 똑같이. 아, 참고로 이거 두 개짜리가 아니라 한 개짜리입니다. 자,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이 보라색 색깔은 상관없어요, 이런 건 뭐. 자, 이거를 아까 여기 방금 전 넣었던 여기다 이렇게 꽂습니다. 자, 반대쪽도 당연히 똑같죠? 안 똑같어. 이렇게 했죠. 아이고, 죄송해요. 제 시간 제한. 자, 어쨌든 이렇게 했죠? 그러면 이제 이걸 할 거예요. 이거 아무것도 없는 거. 이제 이거를 여기 아까 그 넣었던 보라색 여기다가 이렇게 넣을 거예요. 이제 팔은 거의 다 완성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그 전에 아까 여기 이거 뺐던 이 타이어 넣을게요. 이렇게 아래 걸치는 거랑 똑같죠? 이렇게. 근데 약간 여기 이거를 들어 올릴 거예요. 위로.
이렇게. 다음 이제 좋아요. 일단은 이거 있죠? 이거를 이게 여기가 지금 여기 이 부분을 향해 가도록 이렇게 갈 겁니다. 반대쪽 똑같이. 자, 이제 이거를 이제 여기 끝에다 이렇게 놓을 거예요. 이렇게. 이제 진짜 손이 된 거죠? 그럼 이게 손이에요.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씁니다. 이렇게 했죠. 참고로 여기 뒤에 있는 건 한 개 아니면 두 개 됩니다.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이 칼 여기 뒤에다 꼽을 건데 그것도 앞에 쪽에 가자 거죠. 솔직히 저 쓸만한 무기가 이런 거예요. 아니다. 이거요. 없으신 분들은 다른 무기 쓰셔도 돼요. 아이씨, 잠깐만, 잠깐만. 죄송해요. 중간에 갑자기 박살나가지고. 이게 좀 내구력이 제로예요. 제로. 내구력이 좀 제로다 보니까 일단 다시 만들게요. 일단 다시 수습 완료. 자, 그 다음에 이제는 뭘 할 거냐? 이제는 몸통은 다 완성했어요. 자, 그럼 이제 다리를 만들게요. 아래쪽부터 만들게요. 아래쪽부터 만들 거예요. 자, 일단은 한쪽 발. 자, 이게 일단은 땅에다 놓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 한 칸 뒤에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요거요, 이거를 여기와 이렇게 신발 구두 느낌처럼 만들고요. 그 위에 그 뭐냐, 아 그래, 이걸 놓고, 모르시는 분들은 자세히 보세요. 너무 가까이서 하는 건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노란색이랑 다른 거예요. 색이 다른 거 이걸 이렇게 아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했습니다. 한 칸 뒤로 밀어. 그래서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필요합니다. 아까 그거. 자, 이거를 여기 하나 남은 공간 있죠? 여기다가 파샤 넣고, 그 다음에는 아까 그 가슴 넣었던 그거를 이번에는 여기 두 개를 고정시켜줍니다. 이렇게. 으흐, 진짜 굵고 깔끔하지 않네. 일단 반대쪽도 만들겠습니다. 자, 이렇게 둘 다 구두 같은 발을 만들고 여기가 발이 발. 그 다음에 이게 아마 필요할 겁니다. 이거를 여기 아까 여기 넣었던 이유가 다 있는데 그걸 이렇게 되도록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빨간색으로 여기 툭 튀어나온 걸 없애겠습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고 일단 반대쪽도 하고 다음 건 그 저번에 2탄에서 소개드렸던 그거랑 똑같아요. 모르시는 분들은 그거 보고 일단은 그걸 보고 그냥 그걸 보시면 알게 될 겁니다. 자, 일단은 요 다리 하나가 다른 거예요. 이 다리가 색이 난다. 그 칸이 달라요. 그게 그거하고 바퀴 위치가 달라요. 그게 다예요. 단점. 일단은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색깔은 아무거나 골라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안쪽, 지금 여기가 지금 왼쪽 다리거든요. 왼쪽 다리. 왼쪽이 여기서 보면 이렇게 보여야 합니다. 반대쪽도 당연히 똑같겠죠? 자, 이렇게 하고 다음에는 이거 아까 자, 이거를 여기 아까 여기 한 구멍 여기에다가 이렇게 꽂고 꽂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다 일단 다리 한쪽 완성. 거기다가 여기 초록 부분에다가 이거를 꼽습니다. 그러면 그 위에 이렇게 타이어를 꼽죠. 그러면 한쪽 다리 완성. 그다음에 또 한쪽 다리를 만들겠습니다. 아, 참고로 제가 깜빡하는 게 있는데 이거 왼쪽 다리잖아요. 왼쪽이면 이게 이렇게 돌아가게 합니다. 지금 봐서 전 지금 이거 오른쪽, 아니 왼쪽 다리예요. 왼쪽 다리. 왼쪽 다리여가지고 저는 이렇게 돌려. 여러분 입장에선 딴 걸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실수하다간 좀 이상해져요, 다리가. 그 다음에 이렇게 아까 반대쪽이랑 똑같이 이것도 아까랑 저어서 이렇게 됐죠? 아까랑 똑같이 여기 타이어. 원하시는 분이 이거 다리 바꿔도 돼요. 뭐 이렇게라든가 뭐 이런 다리라든가 뭐 상관없어요. 그건 여러분 마음이에요. 근데 저는 솔직히 이게 나아요. 일단은 한쪽 다리도 만들었겠다. 이제 일단은 여기가 엉덩이 쪽이에요. 엉덩이 중심부. 일단은 이거는 이렇게 꼽습니다. 모자 쓴 것 같지 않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합니다. 여기가요, 여기 요 파란 부분을 넣을 거예요. 자, 이렇게 여기 부분 있죠? 여기가 여기에 들어가도록 이렇게. 자, 이렇게 됐죠? 이제 다리하고 다리를 연결시키고 이제 총만 하면 끝입니다. 다리와 치, 치, 치. 자, 그럼 이제 끝입니다. 여기 손에나 여기 두 군데 이런 데는 또 여기는 여러분 마음대로 고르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일단 총을 하나 생각했어요. 이 총이요. 이 총을요, 있죠? 여기 이 세 개 부분에다 꽂을 겁니다. 다, 둘 다. 둘 다 꽂으면 완성! 끝입니다, 이게. 솔직히 이게 좀 멋있긴 하죠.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칙칙 다 죽여버리겠다. 잠깐만요. 슈.